어, 아, 나는 아예 에피소드 끝이라길래 아예 끝난 줄 알았네. 이번에도 피라미드, 꽃병, 피라미드? 어, 벌레다. 사람, 개, 새, 사람, 사람, 개, 새. 아, 이거야? 사람, 개, 새. 뭐 나왔어? 근데 바뀌었다는 뜻 안 나, 바뀌었다는 거 안 나왔는데? 사람, 개, 새, 개, 사람, 개, 새, 개, 어? 개, 새, 사람, 개. 이게 뭐고? 사람, 개, 새, 사람, 개, 사람, 사람, 개, 새. 아! 개사람, 새사람! 새사람, 개사람. 이렇게? 아니네? 개, 새. 아, 개, 새 사람, 개사람, 개, 새 사람, 개사람, 사람, 개, 사람, 개. 아니, 새 사람, 개사람, 사람, 개, 새 사람, 개사람, 사람, 개, 새 사람, 새, 개사람. 어이씨, 어려운데? 사람, 개, 세 사람. 세. 개사람. 이건가? 오, 완료됐다. 오, 오, 얘야. 공 나왔다, 공. 공 여기 끼우는 거 아닌가? 맞지? 끼웠다. 어, 아니네? 공 여기다 끼우는 게 아니네? 아, 이게 퍼즐 난이도가 더 올라가긴 했네. 어렵다. 이거 뭔 소리냐, 이게. 어, 공. 아, 공을 여기다 올려놓는 거야? 오, 뭐야, 뭐야, 뭐야. 오, 공 두 개만 더 찾으면 되겠네. 낙타, 별, 가자, 아니, 정갈. 낙타, 별, 정갈. 불 켜졌네. 어? 낙타, 정갈, 정갈, 낙타. 어? 레버가 앞뒤 조절? 네.
오케이. 아, 아, 오케이, 오케이. 근데 이게 의미하는 바가 뭐지? 낙타, 별, 전갈을 움직이는 거고, 이 앞뒤로 움직이는 거고, 이 불빛이 끝까지 올라가야 되는 거겠지? 그러면 낙타를 누르고, 낙타, 낙타, 전갈, 그리고 전갈, 전갈, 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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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갈, 전갈. 오, 됐다! 뭔진 모르지만 그냥 대충 짜집기 했더니 됐어. 이제 공 하나 남았다. 호동 이거에 달렸어. <laughs> 여기 힌트가 없나, 우리? 그 힌트가 어디지? 힌트 없나? 없네? 아, 어, 어, 응, 아니야. 이게 뭐지? 어, 힌트 그게 있네. 힌트 표시 있네. 뭐야? 피라미드, 피라미드 있어, 우리? 아, 진우야, 아까 이거 힌트가 이거였나 봐. 어디냐? 내가 여기다 버려놨거든? 내가 이거 가지고만 있었네. <laughs> 이거 보고 푸는 건데.
오, 됐다! 어떻게 풀었어, 호동? <laughs> 됐다, 됐다. 눌러! 오, 뭐야, 이거. 거울? 아, 이 가운데다 이렇게. 오, 멋있다. 어, 뭐야. 이것도 저거네? 이것도 퍼즐이네? 안에 거를 그러면 내가 안에 거 맞출게. 안에 거 맞췄어. <laughs> 혹시 다 각자 자기 거 맞추고 있는 거 맞죠? 내가, 내가 제일 안에 거 맞추고 있어. 됐나? 제일 겉에 건 누구야, 그럼? 누가 맞추고 있어? 진우? 호동이가 중앙? 이렇게 하면 맞는 거 아니야? 어, 이게 맞는 거 같... 이거 아니야? 중간 게 틀렸나, 그럼? 어, 이거 맞춘 거 같은데? 오, 됐다! 오, 오. 스크랩 메이즈.